자존감이 낮으면 자존감이 낮으면 두 가지 모습으로 행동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기대거나 아무도 일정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혼자가 되거나 다른 사람에게 내가 소중한 사람인지를 계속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자신이 생각하기에 조금이라도 소홀하거나 다른 사람을 더 챙긴다거나 자신이 원하는 마음속 말을 해주지 않으면 금세 기분이 우울해지거나 화가 납니다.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상처받지 않게 아무도 일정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하고 혼자가 됩니다. 쉽게 상처받기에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나치게 강해 보이거나 지나치게 의존적인 사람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필요한 건 누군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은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납니다. 우리 좋은 것만 기억하고 안 좋은 건 최대한 빨리 잊어버리자. 내 하루가 너무 아깝다.
당신이 당신을 아무 가치 없게 보지 않기를. 스스로가 가치 없다 생각이 드는 날이 있다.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모를 때도 있다. 실패의 연속으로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질 때가 있다. 내가 지금 큰 문제라고 느껴질 때가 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일단 당신은 고생했다. 당신은 고생 많았다. 참 고생 많았다. 그동안 많은 날을 숨죽이고 살아오느라 마음 졸이며 잘하고 싶은 마음 하나만을 가지고 여기까지 살아오느라. 당신이 정말 힘든 건 너무나 지쳐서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신이 지쳐서이다. 그래서 이제는 그만하고 싶은 것일지 모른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닐지 모른다. 누구나 힘들면 그만하고 싶으니까. 스스로를 너무 작고 못나게 바라보지 말자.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가? 그동안 얼마나 잘하고 싶었는가? 나는 못나거나 부족한 사람이 아니다. 여러 가지 시간을 지나 푸른 잎을 피우는 나무처럼 아름답게 성장하는 중이다. 멋지게 이겨내보자. 당신은 할 수 있다. 공부를 많이 하면 공부가 늘고, 운동을 많이 하면 운동이 늘고, 요리를 많이 하면 요리가 느는 것처럼 무언가를 하면 할수록 늘게 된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더 이상 걱정이 늘지 않게. 걱정하지 마라.